그런데 이것은 이제 핵 반, 저 융합이나 말이야. 핵 분열을 하는 것은 부분적인 반응입니다. 부분적인 반응이라요. 부분적인 반응인데, 이제 그 뒤에 자꾸 자꾸 이제 이 원자 물리학이 발달되어 가지고 어떻게 하냔 말이야. 무형인 에너지로 가지고 유형인 질량을 완전히 만들었어요. 유형인 질량. 지금 만들면 앞에 나오는데 말이야. 미국 앤더슨이라 하는 물리학자, 큰 물리학자 있습니다. 그 물리학자가 무형인 만들면은 광 에너지를 가지고 유형인 말이지, 음전자, 양전자를 만들었어요. 두 가지를 만들어, 두 개를 만들었다고 말이야. 두 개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에너지의 물질로 하라. 에너지가 완전히 물질로 이제 화했다고 말이야. 지금 에너지가 지금 물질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고 또 서, 양전자, 음전자를 갖다 말이야. 두 개를 합하니까는 말이지. 완전히 그것이 저게 없어져 버려요. 전부 에너지가 되빈단 말이야. 에너지가 되비는데 그것이 이제 무엇이냐면은 말이야. 물질의 에너지화해요. 아까 말하는 그, 어, 에너지의 물질화 그 이제 반대 현상입니다. 예, 물질의 에너지화라 하는 기라. 그래서 해보니까 그 뒤에 세그라 한 사람도 해보고 딴 사람도 많이 해보니까 어찌 되냐면은 말이야. 그 모든 말이 에너지가 말이야. 전체적으로 또 저게 물질이 되고 또 그 질량이 말이야. 전체적으로 에너지 된단 말이야. 아까 분열을 하든지 융합을 할 때는 말이지. 융합을 할 때는 말이지. 융합을 할 때는 부분적으로 융합을 하든지 분열을 하든지 이랬는데 이번에는 말이야. 전체적으로 말이지. 전 질량이 에너지하고 전 에너지가 질량한단 말이야. 그래서 물 한 그릇 이대로가 전체가 만들면은 얼음이 되고 얼음 한 그릇 이대로가 전체가 만들면 물이 된단 말이야. 아까 이제 분열이나 융합을 할 때는 얼음 조금 일부분이 녹아서 물이 되고 물 일부분이 얼어서 만들면 얼음이 되는 이런 식이었었는데 이번에는 전체 물 한 그릇 전체가 에너지가 되고 저, 저, 저게 얼음이 되고 얼음 전체가 녹아서 물 되듯이 전 에너지가 물질로 전 물질 에너지로 완전히 뭐 전해 비어 완전한 색중 공시에 되고 말이야. 그것을 뭐냐면은 제삼원자력이라 하는 것이에요. 천문이 분열하는 것은 제일원자력이고 두채 말하자면은 융합하는 것은 제이원자력이고 지금 완전히 전체가 말이지 융합을 하고 저, 저 융합을 한다. 에, 에, 에너지로 에너지가 전 질량으로 전환하고 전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 전체적으로 전환하는 것 갖다가 제삼원자리라 이렇게 합니다. 요새 이제 원자과학에서. 그래가지고 말이야, 실제에서 말이야, 어, 즉 에너지가 질량이고 질량이 에너지지 말이지. 에너지 따로 질량이 없고, 어, 질량이 따로 에너지 없다 이것이야. 어, 그래 요새는 말이지 이것을 갖다가 합했습니다. 아까 내가 천문이 말할 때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 나오는 것은 갖다가 에너지 보존법칙이니 질량 불변의 법칙이라 불멸의 법칙이니 해서 말이야, 질량과 에너지가 멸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했는데 요새는 그런 소리 안 해요. 그건 고전물리학이다 말이야. 옛 세로 옛 세상 소리입니다. 그걸 요새는 뭐야, 등가원리라는 거 있고 표현합니다. 등가원리, 등가원리란 말이요. 에너지와 말이지 질량의 값이 같다고 말입니다. 에너지나 질량이 똑같은 기다 입니다. 어, 같은 기란 말이요. 등가라는 것은 등이라 하면 안 되면은 그 같다 그 말입니다. 에너지와 질량이 말이야 같은 것이 내 예, 형따는 말이지. 음, 얼음이 녹을 때는 물이고 어릴 때는 말이면 얼음이 뿌이지 말이지. 얼음이 물이고 물이 얼음이다 말이요. 똑같다 말입니다. 다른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 지금 말 우리가 불교에서만 색시용 공식색 그대로야. 어? 그대로인데 그게 색시용 공식색인 동시에 이제 부증불겸이거든. 그러니까 좀 자연이만 안 되면은 여기 가서는 불생불멸 안 될라 안 될 수 없고 말이야. 안 될라 안 될 수 없고 이게 우주는 영원토록 상주불멸 안 될라 안 될 수 없고 말이야. 따라서 말이지 여기서 무진연기가 이제 벌어지는 판이에요. 에너지가 질량이 되고 질량이 에너지 서로 통하기 때문에 연기가 성립되지, 안 통하면 연기가 성립 안 된단 말이야. 화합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 통하는 것도 어떻게, 어떻게 변하냐면 말이야. 에너지는 뭐냐면은 전기 에너지 무신 에너지 싸면서 저게 에너지 이름이 따로 있지만은 말이야. 전기 에너지가 불이나 무신 에너지로 변하고 서로서로 완전히 통해가십니다. 근본은 하나예요. 형태가 말하자면 이제 변할 때 나타날 때 다른 형태 나타날 뿐이지 말이야. 완전히 말하자면 속은 하나란 말이야. 하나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하는 게거든. 그것이 말하자면 우리 이제 법계 연기가 이제 같은 소리예요. 이런 나오면 동시에 또 이제 물질화한 말이지. 물질화한 질량도 말이지. 완전히 에너지 해가 있고 자유자재하기만 이것이 이제 변동을 하거든. 변동을 하는데 서로 말이지. 서로 에너지가 완전히 질량으로 전환하고 질량이 완전히 에너지 전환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은 참으로 중도 현상이 나타나요. 중도 현상이 쌍차 쌍조가 완전히 여기서 나타납니다. 쌍차 쌍조. 어, 요건 좀 그래서 별로 얘기를 안 하는데 어떤 게 있냐면은 상태이론에 근본적으로 쌍생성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에너지가 질량을 변할 때는 언제나 쌍으로 난다 이것입니다. 쌍으로 나는데 요새 실험을 해보니까 말이지. 아까도 말했지만은 앤더슨이 첫 번째 할 때도 에너지를 가야 하니까 말이야. 광에너지를 가야 하니까 양전자 음전자 쌍으로 나타났단 말이야. 양전자 음전자 쌍으로 나타난 걸 합하니까 만들면 완전히 뭐 해소돼 버리거든. 또 에너지를 전환해 버리거든. 결국 뭐냐면은 에너지가 질량으로 전환할 때는 쌍생이고 쌍으로 난다고 말이야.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할 때는 쌍멸입니다. 쌍으로 멸합니다. 혼체 멸하들 안 해요. 두 가지 한때 서로만 남고 저게 없어집니다. 없어집니다 말이요. 그게 이제 이 물질이 이것이 이제 근본 실험인데, 근본 이제 실험인데 이 이상 더 나갈 수는 없어요. 서로 에너지, 질량, 질량이 서로서로 저기 변환할 뿐인데 말이지. 그 이상 더는 어쩐지 나갈 수 없습니다. 나갈 수 없는데 말이지. 이 물질의 구경인데, 구경이 서로서로 변환할 때 어떻게 변냐 하면은 말이야. 쌍자 쌍조로 변환한단 말이야. 쌍조라 하면은 쌍생이거든. 어? 무형인 에너지가 말하자면 유형인 질량으로 쌍으로, 음진자 양진자로 서로서로 쌍으로 나타나고, 나타난 그 쌍생이 뭐냐면 쌍조다 말이야. 쌍조와 같은 저게 공식입니다. 공식이고, 또 이제 그 유형인 질량이 말이지, 예, 음진 양진자 서로 합해가 있고 무형인 에너지로 전환하거든. 그건 뭐냐면은 쌍멸인데 말이야. 쌍멸인데 그건 쌍차다가 말이야. 양쪽이 다 없어진다고 말이야. 없어져. 그래가지고 말이야. 양식이 다 없어지면서 양쪽이 생기고, 또 양쪽이 생기면서 양쪽이 없어지고 말이지. 이래가지고 우리 중도에서 말한 말이야. 쌍자 쌍조 공식이 말이지. 이 에너지와 질량이 전환한데도 완전히 말하자면 증명이 돼버려요. 증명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에서만 안 되면 이제 우리 불교 그 중도 이론이 말이지, 아주 저 깊은 말이지, 핵물리학, 핵물리학에서 완전히 입증이 지금 되어가 있어요. 근본 불교 입장인 말이지, 연기, 즉 말하자면 중도를 내용을 한 그 진여 연기, 즉 상주법계에 대한 객관적 증명으로 실증으로서 어디 그 원자물리학에서 지금 논의되어 있는 등가 원리에 대해서 대강 어디 얘기했는데, 얘기했는데, 그 지금 오늘 밤에 지금 프린트에 나오는 것이 이, 그것이 될 것입니다. 그다음에 상주법계라 이라면은 말이지, 상주법계라 이라면은 음, 일체야 말이지, 일체법 불생, 일체법 불멸 말 화엄경에서 말씀한 바와 같이 예, 모든 법이 생도, 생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법이 멸한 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 멸한 것도 아닌데 양능여시하면 많이 만약 이렇게 알면은 제불의 사행경이라 불생불멸하는 걸 갖다가 확실히 이걸 갖다가 확증을 하면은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은 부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바라보는 것이다. 이런데 그게 불생불멸이라 하든지 제법 상주라 하든지 이것이 그냥 앙상공론에만 그치고 말 것이 아니라 이것이 실제에 있어서 말이지 객관적으로 어, 증명이 돼야 안 되느냐 아니라 만약 아, 그렇지 못하면은 말이야 그렇지 못하면은 음, 그 논리적 체계를 갖다가 완전히 상실한 동시에 딴 종교와 같이 말이지 딴 종교와 같이 전환한다는 말이야. 이런 큰 비극이 또 나지 않느냐 어제 이제 이런 얘기도 대항했습니다. 했는데 그게 이제 그 등가원리라 한 그것은 말하자면은 요새 자연과학의 기본, 기본 원리인데, 자연계를 갖다 구성하고 있는 어, 즉, 이 질량, 에너지 관계. 질량이지 에너지고 에너지가 즉 질량이다. 예, 지금 그것은 실험한 결과 완전히 다 증명이 되었다. 그게 질량이 에너지고 에너지가 질량인 동시에 말이지, 그래서 막대한 어, 원자력이란 거, 에너지를 갖다가 내포되어 있는데 그 이용한 거, 그걸 이용하는 것이 현재 원자공학이더라. 원자공학인데 그 질량과 에너지가 말이지 서로서로 교환이 되면서 전환하면서 말이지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는데, 암만 여러 가지 반응을 일발시더라 해도 어, 결국 가서는 징계이 없더라. 생밀 없더라. 생밀 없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말이지 불생불멸이라는 걸 갖다가 어, 물리학적으로 증명한 것이 아닌가. 어, 어디 이제 이에 대해서 대학령 얘기했는데 이제 그 다음으로 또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에너지라 하는 것은 질량에다가 광속도를 자승한 것 같다. 앞에 그 공식이거든. 여기서 E와 엠씨에다 갖다가 자승한다 하는 것은 물체의 전 에너지다 이것입니다. 그게 이제 편의상 말이야. 설명하는 편의상 물체라 하든지 또 에너지라 하든지 질량이라 하든지 이게 구분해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에, 물체로 드러날 때는 질량이라 하고 물체가 완전히 또 해소가 되고 말이야. 에너지로 드러날 때는 이것을 이제 에너지라 이렇게 한다 어제 말을 했는데, 요건 이제 어, 핵반응에서 전부 다 증명이 되었더라 이것이거든. 그래도 그래서 말이지, 에, 물체든지 에너지든지 간지 이것이 이제 동체이면요, 어, 이제 드러난데 드러난 데 있어서 모양을 달리 했다 뿐이지 한 물건이더라. 결국은 얼음과 물 같은 어, 그런 비례더라, 비유더라 이랬거든. 얼음이 에, 물이 얼어서 얼음이 됐다고 어, 그것이 물이 없어지고 얼음이 새로 생긴 것도 아니고 말이지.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됐다 하더라 해도 말이지. 얼음이 녹았다 물이 됐다 해도 얼음이 없어지고 물이 새로 생긴 게 아닌 것 같이 말이지. 즉 물이 얼음이고 얼음이 물이다 그 말이야. 물이 얼음이다. 그래 이제 그 에너지나 질량과 관계도 그런 거 마찬가지더라. 그래 이제 E equal 엠씨라 하는 이건 말이지 순전히 물, 물체의 전 에너지와 에너지란 말이야. 예. 이제 그 물체든지 에너지는 한 것인데 똑같은 긴데 말이지. 표현하자니까 진짜 물체라고 구분하고 에너지를 구분하는데 그 이제 똑같은 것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질량과 에너지의 등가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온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구분해서 서로서로 나타난데 이제 따라서 질량이라 하든지 에너지라 하든지 말이지. 간에 말이지. 이 등가 값이 그 내용이 똑같다고 말이야. 내용이 똑같아.
얼음이 즉 물이고 물이 즉 얼음이고, 즉 에너지가 즉 질량이고 질량이 즉 에너지다 그 말이요. 그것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온다. 이것은 여러 가지로 어, 학자들이 이 실험해 본 결과 말이야. 실험해 본 결과 아주 완전한 말이야. 어, 완전한 어, 만족스러운 이제 어, 결과를 얻었더라 이겁니다. 요새 이건 이제, 어, 이제 원자 물리학의 근본 기초이고 말이지, 원자 물리학의 근본 예, 성과입니다.